안녕하세요. 1분 닥터 정유석입니다. 오늘은 기증 늑연골은 부작용이 날 확률이 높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증 늑연골은요, 생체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생체 조직이란 말은 내 몸에서 떼어낸 조직이죠. 생체 조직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물 반응에 대한 염증과 같은 부작용을 최대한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수술의 경우 문제가 발생하는 대부분의 이유는요, 이물질을 사용함으로 인해 그 이물 반응이 일어나고 그 이물 반응에 대해서 감염에 취약해지게 됩니다. 즉, 대부분의 합병증은 이물질에 의한 염증에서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체 조직을 사용할 경우는 이러한 이물질에 대한 염증 반응이 매우 작기 때문에 그만큼 합병증에 대한 가능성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부분적인 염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러한 경우에도 약물 치료와 같은 적극적인 방법으로 염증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합병증에 대한 가능성이 적은 것이지요. 1분 완성, 1분 닥터 정유석 원장이었습니다.
예뻐지고 싶어? 바비톡에게 물어봐. 뷰티는 바비톡.